찬송가 사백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지니 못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랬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서 또 예루살렘에 들어가서의 환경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우시면서 들어가셨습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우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 보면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고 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무엇 때문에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습니까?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고 우신 겁니다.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삼십여 년이 지난 후에 예루살렘이 에이디 칠십 년에 멸망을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 다윗이 예루살렘을 도성으로 정한 이후 천년 이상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으로 이렇게 쓰임을 받았는데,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바라보고 우셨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성전과 성벽은 완전히 파괴되고 다 무너졌습니다. 이러한 아픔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우셨습니다. 이 눈물을 가리켜서 메시아의 눈물이다, 하나님의 눈물이다, 사랑의 눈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많이 우셨겠지만은 세 번 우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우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요한은 굉장히 리얼하게 기록을 했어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나사로의 죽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심한 통곡과 통곡을 하셨다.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면서 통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신 이 내용을 세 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찬송하는 것이 전부 다의 반응은 아니었다. 그 말입니다. 온 성이 소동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온 성이 소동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은 유월절 기간에는 이백만에서 삼백만 명 정도 됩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예수님 당시에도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또 외국의 디아스포라들, 다른 나라로 가서 살던 유대인들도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듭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예수님께서 들어가셨다. 메시아로서 나귀 타고 들어가셨을 때에 온 성이 소동했다. 이 말은 극도로 혼란이 왔다, 시끄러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전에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왕을 찾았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하고 동방 박사들이 왔을 때 헤롯 대왕 시절에 예루살렘이 소동한 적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입니다. 유대인의 왕이 어디 계시냐, 어디에서 태어나셨냐 하고 왕궁으로 왔을 때 예루살렘이 소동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니 그때와 같이 온 성이 소동하였다. 이렇게 난리가 났다. 큰 혼란이 왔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과연 저분이 누구냐? 주류적인 사람들은 선지자 예수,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온 성에 난리가 났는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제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치는 소리만 진짜 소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아냥거리는 말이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냐. 유대 베들레헴이라면 메시아라고 했겠죠. 예수님께서는 애굽으로 어렸을 때 도망갔다가 피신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나사렛에서 자라셨습니다. 나사렛은 변방 시골 촌동네입니다. 이 나사렛에서는 훌륭한 위인이 나올 수 없을 것이다. 대도시에서 인물이 나오지 시골 지역 나사렛에서 무슨 인물이 나오겠냐. 그런데 예수님을 가리켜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 갈릴리 지역이 굉장히 낙후된 지역입니다.
낙후된 지역에서 나사렛은 더 낙후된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나사렛 사람을 인정하지 않는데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예수님을 폄하시키고 예수님에 대해서 강하게 부정하는 말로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메시아로 믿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색깔이 바닥에 민심에 깔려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이르러 나귀 타고 입성하신 후에 성전을 둘러보시고 베다니로 내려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이르러 이제 나귀 타고 입성하신 후의 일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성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 다음날 성전 청결의 역사가 일어나죠. 성전을 둘러보셨다. 예수님께서 관광차 오신 것은 아니죠. 잘못된 성전 사업을 보셨습니다. 장사꾼이 가득 찼다는 거죠. 종교인들과 장사하는 사람들과 서로 결탁해서 유월절 대목을 보는 성전의 장사꾼들이 가득 찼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부패 관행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백성들의 마음의 자세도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잘못된 관행, 잘못된 습관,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이러한 유월절을 지키는 성전에 대한 올바른 개념이 없음을 예수님께서 한탄하시며 그날 성전을 둘러보시고 예루살렘에 머무신 것이 아니라 이미 때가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 베다니입니다.
베다니에는 예수님께서 편안히 묵으실 곳이 있습니다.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삼남매의 집이 베다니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렵게 사는 성 밖의 사람들, 성 안의 사람들은 그래도 먹고 살만하지만 성 안에 살 수 없어서 성 바깥에 사는 그러한 지역, 벳바게 또 베다니, 이곳에 삼 킬로미터 떨어진 그곳에 가서 쉬셨습니다. 하룻밤을 주무시고 또 월요일날 성전에 올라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가셔서 예루살렘을 보시고 메시아로서 세 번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올라가시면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시고 이제 첫째 날 밤을 베다니에서 지내셨다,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공식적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돌아가시려면 오 일 남았습니다. 죽으실 것을 아시면서도 많은 고통을 당하실 것을 아시면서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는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계셨지만 예수님께서는 한 걸음 한 걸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며 십자가를 향하여 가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는 고난을 싫어합니다. 힘든 것, 십자가 지는 것, 고통스러운 것은 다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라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첫째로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 그랬어요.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내려놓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우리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십자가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십자가가 무엇일까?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일까? 예수님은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엄청난 십자가를 지셨는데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우리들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그 발걸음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십자가 잘 짊어지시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보시고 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예루살렘 온 성이 소동하고 혼란이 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로 아는 이러한 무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묵묵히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 모두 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 힘들고 어려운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우리 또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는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십자가 우리가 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참된 쉼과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아픈 부위 부위마다 주의 흘리신 보혈로 어루만지시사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에게 있는 크고 작은 어려운 문제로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삶의 무게가 너무 커서 견디기 힘든 그러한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영상 유튜브를 보면서 함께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땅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